안녕하세요. 네, 오늘은 구독자님이 보내주신 박스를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원래는 다른 하울을 먼저 찍으려고 했는데 구독자님께서 제보가 들어왔어요. 이 안에 들은 아이들 중에 5월달 달력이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5월 안에 얼른 쓰셔야 된다라는 제보가 들어왔어요. 사실 이걸 받은 건 4월이에요. 4월 말일쯤 받았나? 4월 중순쯤 받은 건데 여지껏 뜯어보질 못하고 있어서 저도 너무 죄송한 마음이 컸고 얼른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상품이 뭔지는 일단 대충은 알아요. 러브앨리시 제품들이 들었을 거예요. 구매하셨었는데 양이 좀 많아서 소분한다라고 하고 보내주셨거든요. 러브앨리시 제품들이 들어있을 겁니다. 러브앨리시 제품들은 제가 아직 구매를 한 번도 해본 적이 없어서 상당히 기대가 됩니다. 네, 이렇게 자태를 드러냈습니다. 또 새 상품들이 조금 들어있고 좀 소분한 것도 보내주신 것 같아요. 한번 열어보도록 할게요. 여기 예쁜 편지도 있고요. 네, 행복하소서라는 메시지가 <laughs> 들어있는 예쁜 메시지를 받았습니다. 러브앨리시 제품들은 다꾸 용품 치고는 가격들이 조금 고가지만 굉장히 깔끔하고 예뻐요. 그래서 저도 호시탐탐 노리고 있었는데 이렇게 본인이 구매하신 거를 반씩 다 찢어서 나눠주셔서 제가 얼마나 감사한지 몰라요. 진짜 너무 기쁩니다. 이거는 시월토끼님께 있네요. 시월토끼님 것도 번장에서 구매하신 걸로 아는데 이걸 또 저한테 다 소분하셨나 봐요. 이거 다이소 봉투인데 아이고 어떡해. 네, 일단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당장 눈에 제일 먼저 보이는 요 떡매들부터 볼게요. 저희가 흔히 알고 있는 떡매보다 사이즈가 조금 작고요. 미니 사이즈고 to-do list인데 굉장히 깔끔해요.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패턴의 떡메모지예요. 반권을 뚝 띄어서 보내신 것 같습니다. 너무 예쁜데요? 너무 예뻐라. 이거는 영수증 메모지 같은데 이것도 반씩 아마 소분을 하셔서 저한테 보내주신 것 같아요. 굉장히 예쁜데요? 요것도 메모지, 체크 패턴의 메모지인데 약간 모던하고 심플하네요. 되게 예뻐요. 너무 제 스타일이에요. 그쵸? 보시기에도 굉장히 제 스타일인 게 보이시죠? 너무 예뻐요.
떡매가 이렇게 예쁘네. 이게 근데 가격이 그냥 하는 가격이 아닐 거예요. 러브앨리스는 가격대가 조금 고가의 상품들입니다. 제가 구매한 건 아니지만 일단은 제가 없는 상품들이 올 거라는 걸 알고 있었기 때문에 네, 요렇게 소개를 드리고요. 제가 하울처럼 조금 소개를 드리는 거예요. 요 러브앨리스 제품들은 제가 사이트를 링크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굉장히 예쁘네요. 너무 색깔이 심플하고 예뻐요. 너무 예뻐요, 진짜. 너무 마음에 듭니다. 진짜 예쁘다. 그 다음 요 예쁜 메모지들 볼게요. 엽서와 메모지들이 좀 있는 것 같거든요. 클립도 너무 귀엽다. 이렇게 클립 몇 개 들어오는 게 너무 예뻐요. 굉장히 가벼운 빨로파의 클립과 도무송이에요. 약간 시크한 느낌이 나는, 따뜻한 느낌이 나는 도무송입니다. 굉장히 예뻐요. 도무송들이 이렇게 들었네요. 이게 팩을 하나 더 추가로 사신 것 같아요. 뭔가 패키지 팩 느낌인데 너무 예쁘다. 감성 다꾸를 할 때 너무 좋겠어요. 이거 보세요. 튤립 너무 예쁘죠? 그러니까 이게 사실은 4월쯤에 왔어서 제가 이미 사용을 했어야 되는데 조금 늦게 뜯었다 보니까 요거는 조금 빨리 뜯으시라고 <laughs> 연락이 다시 왔더라고요. 그래서 너무 늦게 뜯어서 죄송합니다. 진짜 죄송해요. 그래서 제가 오늘 회사 일을 부랴부랴 마치고 얼른 왔습니다. 너무 예뻐요, 이 엽서. 너무 예쁘다. 요거는 아까 그 메모지의 다른 색깔인 것 같아요. 근데 아마 요거는 조금 더 조금 소량으로 소분이 됐는데 굉장히 예뻐요. 너무 예뻐요, 이거. 진짜 예쁘다. 이 엽서, 어머, 이거 봐. 너무 예쁘네. 그쵸? 이거 체크 좀 보세요. 이렇게 깔끔할 수가 없네요. 너무 예뻐요. 컬러칩 스티커는 제가 말하지 않아도 너무 좋아하는 스티커들이라서 이쁩니다. 너무 예뻐. 이거를 어떻게 해? 아이고, 이걸 여태 안 뜯어봤으니 얼마나 애가 타실까. 다음 선물도 다음 것도 보내드릴게요. 요거는 스티커 아마도 패키지 구성인데 이거 완전 새 거 같은데 하나를 더 사셨나봐요, 일부러. 이거 아예 새 거 구성 같거든요. 새 거를 더 사신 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소분 포장된 게 아니라 그냥 스티커 팩을 그게 구성된 거를 주신 것 같아요. 아까 거랑 조금 겹치는 스티커들이 있고요. 이 라벨 도무송들은 말하지 않아도 제가 너무 잘 사용할 것 같아요. 요즘 부쩍 많이 사용하는 것들이네요, 다. 이것도 너무 예쁘죠? 이거 아까 조금 겹치는 거 보니까 지금 이 스티커 팩을 따로도 주시고 일부러 하나도 더 사신 게 아닌가 생각해요. 예쁘죠?
어머, 이거 색감이 되게 예뻐요. 물 빠진 약간 인디언 핑크, 약간 그런 파스텔 톤의 색감들이 나면서 굉장히 예쁩니다. 자, 그 다음은 요렇게 두 개의 봉투가 있는데 전부 클립들도 좀 이렇게 다 예쁘고, 이거 이 트레이싱지에 thank you라는 글씨를 써서 보내주셨네요. 엄마, 어떡해. 이건 너무, 너무 예쁘죠? 태그예요. 세상에. 아, 달력이 이걸 얘기하셨나봐요. 5월달 달력이 있다고. 아, 어머, 어떡해. 너무 예뻐요. 세상에. 이렇게 예쁜 달력이 왔어요. 맙소사. 너무 예뻐요. 이거 어떡하지? 어머나, 웬일이야. 세상 예쁘네. 이건 아마 이 태그들을 걸 수 있는 끈인 것 같거든요. 너무 예쁩니다. 와, 이거 진짜 <laughs> 너무 예뻐요. 제가 선물들 영상을 찍을 때마다 늘 평정심을 유지하려고 노력은 하는데 잘 안 돼요. 오늘도 잘 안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그래도 많이 나아진 것 같긴 한데 이게 불안해요. 이게 뜯은 상품이 아닌 것 같은 느낌이 나면 저는 불안해요. 혹시라도 새로 사서 보내주신 걸까? 라는 마음 때문에 소분이 된 건가? 아, 다행이에요. 소분이 된 떡매들이고요. 약간 스터디 떡매 같기도 한데 이것도 굉장히 제가 좋아하는 떡매들이에요. 너무 예뻐요. 색감이 약간 아날로그 키퍼 느낌이 나는 떡매들이 굉장히 많네요. 요즘에는 저도 러브앨리시를 자주 안 가서 몰랐는데 대떡매 사이즈고요. 굉장히 예뻐요. 이거는 진짜 회사에서 쓰기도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일하면서. 이런데 탁 메모지 하나 쓰면 일도 안 힘들 것 같아. 그쵸? 너무 예쁘네요. 무난한 모눈 패턴의 예쁜 대떡매 사이즈고요. 메모지로 쓰기에도 정말 손색이 없는 예쁜 메모지들입니다. 네, 포장도 어쩜 이렇게 러브앨리시에서 온 대로 그대로 보내주신 게 아닌가 싶은데 최대한 훼손되지 않게 뜯었습니다. 이거요. 시월토끼님 거. 이거는 전혀 얘기가 없으셨어요. 원래 보내신다고 하신 건 러브앨리시님 것만, 러브앨리시 쪽 것만 보낸다 하셨는데 최근에 이거를 변장해서 시월토끼님 걸 좀 구매하셨다는 거는 알고 있었는데 다 나눠서 보내셨나 봐요. 엄마 진짜 너무 예뻐. 어떡해? 너무 예쁜데? 너무 예뻐요. 보여드릴게요.
너무 예뻐. 어떡해? 제가 시토님 거는 꼭 한번 보여드릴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근데 너무 구성도 이쁘고, 이게 만약에 번장에서 사신 거면 한 두어 장씩 받으신 걸 텐데 절 한 장씩 주신 걸까요? 아, 어떡해. 너무 감사하다. 와, 시토님 거 진짜 이래서 시토님 시토님 하는구나. 미쳤구나. 와, 너무 예쁘죠? 너무 예뻐. 이 검정색 장미 좀 보세요. 예쁘네. 너무 예뻐요. 감탄해갖고 말이 안 나오네. 아, 시토님 건 제가 꼭 하울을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예쁘죠? 새도 있고 빙콩님 것도 있으시네. 빙콩님 거 한 개 들었네요. 이거 봐, 이거 보세요. 보라색 진짜 이뻐. 저 오늘 보라색 다꾸 해야겠는데? 오늘 러브앨리스가 주인공인데 시골토끼님 주인공이 돼야 되는 느낌인데요. 너무 예쁘죠? 쨍한 색감 좀 보세요. 와, 너무 예쁘다. 시토님 저널. 저널. 이거는 귤님 거 같은데? 예, 귤님 것도 약간 있고, 이게 좀 섞였구나. 예, 이렇게 다른 분들 것도 이렇게 약간 슈니롱님 거 비슷한 것도 들었고, 시토님 게 아닌 것들도 조금씩 있어요. 좀 분리를 할게요. 이게 시토님 태그 이쁩니다. 버섯도 있고요. 이런 느낌은 귤님 거 같은데? 귤님 거 맞나 본데. 네, 좀 뺄게요. 보여드리고 이쪽으로 이렇게 다 빈티지한 것만 보내셨어요. 웬일이야. 어머, 예뻐라. 일로 다시 깔을게요. 어머, 예뻐. 이거 번장에서 두 장씩 받은 걸 다 나한테 소분하신 거면 어떡하지? 너무 감사하다. 너무 예뻐요. 이거 좀 보세요. 이거 이파랑님. 너무 예쁘다. 아, 이거 마스킹 테이프 같고. 아, 제가 우표네요. 대박. 이것도 예쁘고. 엄마, 이게 지금 4월에 받았어야 되는 건데 벌써 다꾸를 한참 했어요. 어머, 저 이거 시토님 우산 이거 되게 갖고 싶었는데. 아, 어떡해. 시토님 우산 진짜 갖고 싶었던 거거든요. 이거는 인장. 너무 예쁘죠? 이거 실수로 두 장 다 보내셨나? 어떡하지? 두 갠데? 똑같은 게 두 개 왔어요.
와, 이쁜데요? 진짜 예쁘죠? 보여드릴게. 와, 톡. 이렇게 새도 라벨. 이뻐. 자, 드디어 와, 이거 시토님 거 제가 요거 좀 탐냈던 것 중에 하나예요. 시토님 건 사실 탐내지 않는 게 되게 이상할 정도고요. 보면은 하나의 안에 색깔이 다양하게 빠졌어요. 컬러가 이렇게 약간 음영을 주셔가지고 색깔을 빼셨는데 이걸 컬러를 다 주셨네? 와, 너무 예쁘다. 너무 예뻐요. 어떡해. 와, 네. 제가 오늘 구독자님께 받은 선물은 러브앨리시 제품들이었어요. 엄청 약간 파스텔 톤에 약간 얌전하고 차분한 계열들의 떡 메모지와 예쁜 달력. 이건 진짜 예쁘네요. 예쁜 달력과 떡 메모지들이 있고요. 그 다음에 깜짝 이벤트처럼 시토님 아이들이 대거 들어있었습니다. 진짜 이거는 생각도 못했어요. 말씀을 안 하셨어요. 떡 메모지만 말씀하셔가지고 떡맨 줄만 알았죠. 근데 이렇게 아래쪽에 시토님 예쁜 아이들도 들어있습니다. 진짜 진짜 감사합니다. 제가 오늘 요 이쁜 아이들을 이용해서 선물 주신 분께 마음을 다해서 다이어리를 꾸며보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